자, 서답형 문제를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적어놓은 것들을 보니까 되게 진짜 잘 쓴 학생도 있고 진짜 너무 아 이건 정말 군더더기 없는 완전 깔끔한 답안이다 라고 생각되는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조금 아직은 조금 어설퍼요. 네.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채점 기준이라거나 뭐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려고 가져왔습니다. 네, 봅시다. 포물선 y제곱은 사 엑스의 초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L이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, B를 하자. A, B가 육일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이거 뭐예요? 어디서 봤어? 니네 진짜. 니네 지금 너무 심한 거 아니니? 니네 정말? 선생님 정말? 어? 선생님 정말. 그렇지만 선생님은 화가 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, 화나는 사람이 아니죠. 선생님은 절대 화난 게 아니고 그냥 조금 뭐랄까, 아, 이 문제를 틀린 학생들을 너무 안타까워요. 제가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워. 아, 이 문제를 어떻게 틀려? 왜? 이 문제 우리 교과서 대단원 문제에서 나왔던 문제잖아요. 기억 안 나세요? 대단원 마무리 삼 번인가 이 번인가 그랬는데, 어? 보실래요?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거? 왜 한번 보세요. 여기 나오잖아요. 제가 진짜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친절하게 다 풀어줬어. 그래요, 안 그래요? 아, 그러냐고 안 그러냐고요? 아, 정말 제가 정말 너무 여러분들 안타까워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어떻게 이 문제를 틀려요? 네? 제가 엄청 강조했을 텐데, 아, 이 문제는 되게 풀어봄직만 하다, 조금 흥미롭다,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정말 쉽게 풀 수 있다 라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들 다 똑같은 학원 다니세요? 왜 다 이거 이 문제 풀 때 이거를 쓰는 건지 모르겠네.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일이다? 이거 갑자기 어디서 나온 공식이에요? 제가 이 공식 수업 시간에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. 여러분들 학원 다 똑같은 데 다니세요? 아니, 뭐 이 공식을 내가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쓰고 싶으면 이 공식이 어떤 공식인지 최소한의 설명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어떻게 구해내는지 대강은 느낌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비례식 썼겠죠. 닮음 이용해가지고. 뭐 아니면 조화평균 생각을 했겠죠. 근데 물론 이 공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정말 잘 설명을 하고 쓴 친구들도 있었어요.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, 뭐 제가 더, 더 이상 할 말이 없죠. 제 풀이가 항상 옳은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풀이가 더 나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더 재미있는 풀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써서 문제를 풀고 싶은 거라면 이 공식이 어떤 공식인지 충분히 설명을 해주고 쓰면 돼요. 근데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 공식이 어떤 공식인지 제대로 설명도 안 하고 그냥 뜬금없이 그냥 갑자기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일이래. 그럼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게 뭡니까 제가? 아시겠어요? 어? 여러분들이 뭐 이 공식을 어떤 생각으로 썼는지 제가 그것까지 여러분들 제가 마음속까지 들여다 봐야 되나요? 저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채점하는 겁니다.
아시겠어요? 자, 그래도 이번에는 뭐 이 공식을 써, 써서 풀었다고 해서 제가 특별히 감점을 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. 뭐 너무 설명이 부실하다, 뭐 진짜 너무 뜬금없는 막 수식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다, 뭐 그런 경우에는 감점을 했지만, 뭐 요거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일이다, 요 공식을 써가지고 여러분들 뭐 에이비의 값이 육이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었다고 해서 제가 감점을 특별히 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다음 시험부터는요, 여러분들이 자, 저의 수업 시간에 배우지 않은 특별한 공식을 가지고서 문제를 풀려고 한다. 그런데 그 공식이 어떤 공식인지 제대로 설명을 안 했다. 그러면 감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서술형 답안이라는 거는 정말 그 어떤 사람이 봐도 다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답안이어야 되는데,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모르는 공식을 뜬금없이 막 사용을 해버리면은 저는 그 답안을 보고서 아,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이 답안을 봤을 때 이 공식이 뭔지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겠죠, 당연히. 그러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못 할 거예요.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라면. 그렇기 때문에 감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이상한 공식 막 쓰지 마세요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원 선생님 여러분들 있다면 제발 그냥 공식 막 뚝딱, 물론 선생님들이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을 거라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. 그렇지만 꼭 학생들에게 주의를 주셨으면 좋겠어요. 공식을 쓸 거면 학교에서 안 배운 공식이라면 그 공식을 쓸 때 충분한 설명을 하고 써라. 아시겠죠, 선생님들? 여러분들도 아시겠죠? 네. 됐습니다. 뭐 더 이상 할 얘기는 없고요. 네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이 번 문제. 아, 이 문제도 교과서에 나왔던 그 문제예요. 이심률이라고 제가 설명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그때 막 되게 좀 강조해서 설명했잖아요, 제가. 여러분들 영상만 진짜 똑바로 봤어도 뭐가 문제에 나왔지 다 알았을 거예요, 진짜. 근데 이 문제를 이렇게 많이 틀려? 하... 괜찮습니다. 뭐 틀릴 수도 있죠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뭐 사람이 뭐 틀릴 수도 있지. 어. 하... 그래도 제가 정말 많이 강조했는데, 심지어 이거 제가 숙제로 내준 문제잖아요. <laughs> 여러분들. 숙제만 제대로 한번 했어도 이 문제 맞췄을 거야. 아시겠어요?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로 내주는 문제들 그냥 아무거나 내주는 거 아니에요.
아, 여러분들이 고생고생해서 숙제를 했는데 그 고생한 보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아시겠죠? 이제 다음 기말고사랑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, 기말고사 볼 때는 여러분들 숙제 꼭 열심히 하고 꼭 복습하고 시험 보세요. 아시겠죠? 자, 봅시다. 좌표 평면의 점 P와 직선 x equal 마이너스 이 사이의 거리를 A. A 뭡니까? x 더하기 이라고 하면 되겠죠. 점 P의 좌표를 x, y라고 하면은 점 P의 좌표를 x, y라고 하면은 A가 x 더하기 이죠. 아니에요? 아니라고요.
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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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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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제가 그렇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는데 왜 절대값 안 치세요? 예? 제가 아니라고 했잖아요. x 더하기 이. 거리 개념 나오면 무조건 절대값 쓰라고 했잖아요. 제가 그랬어요, 안 그랬어요? 근데 왜 절대값 안 치세요? 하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비례식 세워서 열심히 방정식 풀면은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. 쌍곡선 나오죠. 쌍곡선. A 대 B가 이 대 일이면 타원만 나오는 거 맞아요. 일 대 일이면 포물선 나오겠죠. 일 대 이면 쌍곡선 나오는 거 제가 숙제로 냈잖아요, 여러분들. 안타깝습니다. 네, 다음 시험에서는 꼭 제 말을 명심해서 맞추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서술형 삼 번. 삼 번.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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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증명하는 거 제가 너무 중요하게 강조했잖아요. 포물선 증명하는 거 이쪽 방향, 저쪽 방향. 타원 증명하는 거 이쪽 방향, 저쪽 방향. 쌍곡선 증명하는 거 이쪽 방향, 저쪽 방향. 여섯 가지 다 했잖아요. 대부분은 정말 이 답을 잘 써줬어요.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 답을 정말 너무너무 잘 써줘가지고 선생님 너무 기뻐요. 어. 여러분들이 제 말을 제대로 잘 알아들은 것 같아서, 그리고 제가 강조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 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뻐요. 정말 잘했습니다. 여러분들 칭찬합니다. 네. 근데 가끔 이제 좀 안타까운 친구들이 반대 방향 증명으로 해놓은 친구들이 있어요. 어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결국 결론에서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, 어떤 친구들은 그냥 시작할 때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다 해놓고서 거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합이 이에이가 된다 로 끝낸 친구도 있어. 그거는 완전 다른 증명이에요. 제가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. 너무너무 안타깝지만 어, 그건 아예 다른 증명의 다른 답인 겁니다. 아시겠죠?
쌍곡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십육 위의 점 P에서 쌍곡선의 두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, R을 할 때 내점 오피큐알을 꼭지점으로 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. 일단 두 점근선이라고 했으니까 점근선의 방정식 구해야겠죠. 점근선의 방정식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입니다. 그냥 뿔마 일 이렇게 쓴 사람들은 틀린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점근선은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 구해가지고 점 P의 좌표를 뭐 a, b 이렇게 놓겠죠. 그래서 a, b로부터 점근선까지 거리를 구해가지고 두 개를 곱하면 되는데 두 개를 왜 곱해도 될까요? 두 점근선이 직교하기 때문에. 두 점근선이 직교하니까 두 점근선이 직교하니까 내점 오피큐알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. 그걸 설명을 꼭 해줘야 돼요. 점 P에서 두 점근선까지의 거리의 곱이 항상 일정한 건 백 퍼센트 확실해요. 왜냐? 그거 우리 교과서에서 했잖아. 제가 그것도 꽤 강조했잖아. 이거 되게 흥미로운 성질이라고. 두 개의 곱이 항상 이분의 십육 해가지고 팔이 나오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꼭 사각형의 넓이랑 같아지는 건 아니에요. 언제일 때만 같아져? 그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일 때? 직사각형일 때만 같아지는 거죠. 사각형의 넓이랑 두 점근선까지의 거리의 곱이. 아시겠어요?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곱만 띠 구해가지고 팔이다 이렇게 구한 사람들은 감점 당합니다. 두 점근선이 서로 직교하기 때문에 사각형 오피큐알은 직사각형이다. 따라서 두 점근선까지, 점 P에서 두 점근선까지의 거리의 곱을 구했을 때 그게 직사각형의 넓이랑 같다. 따라서 답은 팔이다. 이렇게 구해줘야 완벽한 답안인 겁니다. 네. 아시겠죠? 그래서 중간고사의 피드백을 제가 이렇게 간단히 해봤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에서는 진짜 전부 다 고득점을 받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어차피 절대평가잖아요. 여러분들이 뭐 백 점을 몇 명을 맞든 뭐 그렇게 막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음. 아무튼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에서는 꼭 고득점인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해설을 해봤어요. 네. 오늘은 수업은 그냥 간단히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뿅.